단 3시간 만에 배가 100년 늙고 선원들은 미라가 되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1940년 10월 2일 미국 군함 브레이크호는 밀러 로튼 대령의 지휘 아래 45명의 승무원을 태우고 버지니아주 노포크항을 떠납니다. 5시간 후 브레이크호는 교신이 끊긴 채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3시간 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낡고 녹슨 모습으로 노포크항에 다시 나타납니다. 마치 100년이 넘은 배처럼 붉은 녹으로 뒤덮여 있었죠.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것은 배에 타고 있던 45명의 승무원 전원이 백발의 미라가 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출항 당시 건강했던 그들이 단 몇 시간 만에 어째서 끔찍한 미라로 변해버린 걸까요? 5시간 만에 군함 전체가 심하게 녹슬었다는 점 역시 풀리지 않는 의문입니다. 이 불가사의한 사건에 대해 초자연적인 현상, 비밀, 과학실험 등 다양한 추측이 난무했지만 명확한 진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일각에서는 니콜라 테슬라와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관여했다는 전설적인 프로젝트 레인보우와 관련이 있다는 음모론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호 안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3시간 동안 브레이크호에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